반갑습니다. 럼풍입니다. 보시다시피 벌들이 많이 안 날고 있죠. 지금 날씨가 어제 이 도까지 떨어졌어요. 산에는 한 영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는데 부산 제외하고는 눈이 폭설이 와가지고 난리가 났다 하더라고요. 막 사십 센티미터 쌓이고 삼십 센티미터 쌓이고 뭐. 그리고 원주에는 뭐 오십사 중 추돌 사고가 나고 했다 하는데 우리는 진짜 눈 한 방울 안 오고, 지금 시간이 십일월 말인데, 아, 사실 지금 말벌이 오면 안 되거든요. 어제도 이 도까지 떨어졌고 말이 안, 안 되잖아. 그냥 약탈하러 오면 안 되는 시기야. 여왕벌들만 남고 나머지들은 다 얼어 죽고 그렇게 해야 되는 시기인데 지금 약탈하러 옵니다. 지금 우리 벌들도 좀 날고 있죠. 살짝 춥긴 해요. 한 칠 도, 팔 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런데도 약탈을 하도록 오더라고. 미친놈들이라니까. 보면은 트랩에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한 마리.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게 뭐냐면 바로 요 친구입니다. 요거. 요게 뭐냐면 꿀벌한테는 영향이 없고 말벌한테만 영향이 있다고 하는 어, 말벌 퇴치 스프레이래요. 일본에서 개발된 거고 이게, 이게 뭐 말벌 이런 뜻이거든요. 저도 이거는 그 제가 한국에서 좀 꽤 큰 액상 차류나 뭐 그런 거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 본부장님이랑 저랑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 양봉 관련된 부분을 그분이 담당해서 요거를 일본에서 샘플로 보내줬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딱 한 개 받았는데 그분이 듣기로는 이게 꿀벌한테는 영향이 없고 말벌만 기절을 시킨다 라고 이렇게 들었대요. 근데 제가 이거를 그 펜톡방이 있는데 그 펜톡방에 일본어 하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기피제? 이 정도 느낌으로 어, 해석을 해주시더라고요. 일단 내가 나도 좀 나도 좀 해석을 해봐야겠어. 이거는 안 되는데. 보면은 제일 위쪽에 일-, 있는 게 말벌류의 공격 본능을 소실시킵니다. 살충제는 아닙니다. 말벌류의 이충으로서의 성질을 해치다. 말벌류가 접근하면 무라고 뿜으면서 이게 뭐 정확하진 않겠죠. 분무 징계 필요 어렵게 해주세요. 반드시 직 외에서 바깥에서 써라 이 말한 것 같고, 엄금 기분 근처에서 사용할 것, 높이 계속 분사. 기분 근처에서 높이 계속 분사는 뭐야 너. 일단은 요거를 뜯어서 한번 사용해 봅시다. 말벌이 오니까 한두 마리. 나도 이거, 이거 샘플 딱 하나 받았는데 저한테 한 개 딱 주신 거거든요. 냄새 한번 맡아보자. 냄새는 크게 안 나요. 큰 냄새는 없고. 일단 제가 전해 듣기로는 기절이라고 들었어요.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긴 해요. 말벌을 이걸 이렇게 싹 쐈는데 말벌은 기절하는데 꿀벌은 가만히 있다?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, 사실. 그래서 기피제 느낌이면 이해가 가긴 하는데 일단 트랩에 있는 애한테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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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 못 차린다. 어, 났는데 그래도. 어, 아, 정신 못 차리네요. 여러분, 이게 저는 말벌의 상태를 오랫동안 봤잖아요. 이거는 살짝 맞았는데 진짜 정신을 못 차리는 거 맞아요. 신경계통을 뭔가 어떻게 자극하나 본데?
어, 진짜 살, 진짜 살살 때렸는데 정신을 못 차리네. 아, 충분히 효과는 있을 것 같다. 이 정도면. 날 때 이걸 쏘면 효과 있을 것 같거든요. 날 때 나는 놈 한번 잡아봅시다. 어. 말벌이 많이 안 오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효과를 보기에. 아, 이거 좋겠다. 말벌 집 같은데 하기 좋겠다. 말벌 집에 이거 치면 그 말벌한테 바로 신경계통에 바로 문제가 생기니까 집 제거할 때 엄청 유용하겠는데요? 생각보다 엄청 효과가 좋은데? 근데 이게 꿀벌한테도 영향이 없다라고 보기가 좀 애매해. 바로 작용하는 거 보면. 막 죽진 않거든요. 근데 기절까지도 아닌 것 같고, 근데 정신을 못 차려요. 그냥 해롱해롱거리네. 맞네. 여기 아까 그 설명이 맞네. 기분 근처에서 높이 맞는 해롱거리네. 해롱이가 됐네. 이 설명이 정확하게 돼 있네요, 여러분. 높이 계속 분사해주세요. 그러면 계속 해롱이가 되겠지? 저기 땅벌이 한 마리 들어왔는데 얘한테 한번 써볼까요? 얘한테 영향이 없, 없어야지 정상이잖아, 사실. 영향이 있는데요, 선생님? 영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? 선생님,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, 선생님. 아, 이 또 카메라를 드니까 또 안 오네, 이 쌍새끼가. 들자마자 말벌 안 오면서 어, 추워지면서 바람 불면서 해 없어지면서, 어우, 그거 쳐맞고도 이제 이 높이까지 올라왔습니다. 근데 진짜 정신 못 차리긴 합니다. 와우, 해롱아. 이 해롱이라고 부르겠습니다, 이 친구. 해롱! 해롱아, 점점 느려지죠. 몸도 느려지고 되게 그러니까 이 액체가 점점 스며드는 것 같아, 몸에. 비틀비틀. 근데 살충 능력은 없다 했거든. 얘가 끼어나는지 한번 봐야겠네, 오늘 오후에. 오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어, 오! 저기 내가 어제 벌 보고 놔둔데 오네요. 사실 이것도 지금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. 이 지금 도봉이 났는데 저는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대충 놔뒀어요. 추우면은 사실 벌들이 도봉이 잘 안 나와서 집에만 있어서 날씨가 낮에 얼마나 따뜻한지 이 새끼들이 이걸 뜯어먹으러 오네. 이거는 벌들 그냥 먹이도록 하고. 음. 어, 있다. 어? Where's my bird? 그냥 가버렸는데? 일단 정확하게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카메라 이거 영상으로 확인해야 될 것 같고, 맞았으면 아마 가는 길에 해롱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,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. 해롱이는 지금 저기 해롱거리면서 거기서 걸어다니고 있습니다. 이제는 높이는 못 올라가네. 동료들의 그거를 넘고 있네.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. 어, 기절했다.
입만 슬슬 움직이고 거의 움직임이 없거든요 지금. 손을 한번 맞다 봅시다. Hello. Hello. 어, 거의 움직임이 없다. 이 정도면 원래 발악하는데 헉 날래쳐야 되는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. 아까 그 땅벌은 나갔거든요. 어, 뭔가 온 것 같은데. 왔다, 왔다, 왔다. 아씨, 이게 쏘면 바람에 후루룩 다 날아가 버려. 그래서 좀 가까이 가서 쏴야 되거든요. 다시 다시 잠보 갑시다. 나도 이거를 십일월 말에 이거를 찍고 있을 줄 몰랐다니까, 말벌 잡는 거를. 아, 싸싸싸싸. 싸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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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맞다. 어어, 정신 못 차리네. 정신을 못 차리긴 하거든요. 날아가긴 했어. 근데 이 해롱이의 사례에서 보듯이 해롱이도 지금 아까 거의 그 자세 그대로 있거든요. 어, 조금씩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다. 팔도 움직이네. 이제 탁 건드리니까 탁 팔도 뒤로 뺄 줄 알고. 쟤도 점점 정신을 잃어갈 가능성이 크죠. 반응이 빨라졌거든요. 얘가 점점 해독이 되고 있는 것 같아. 해롱아, 정신 차려봐봐. 정신 차려볼래? 제가 지금 여기서 따뜻한 데 앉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트랩에 한 마리가 지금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올라가, 힘을 내 친구야. 그렇지, 더 높은 곳을 향해. 그렇지, 힘을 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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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힘을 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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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나가면 돼 친구야, 힘을 내. 위로 슬슬 올라와봐. 그렇지. 와, 이 새끼가 저거 일부러 저러나? 왜, 왜 저래? 일부러 이러나? 올라오네, 올라오네, 올라오네. 그렇지 친구야. 그렇지. 테스트, 테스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한번 갑시다. 자, 한 방. 아까랑 비슷한 현상이죠. 이 해롱이랑 거의 흡사한. 어, 해롱이 이제 얼굴 닦기 시작했습니다. 본인의 몸을 단장하기 시작했어요. 이제 살짝 좀 비틀비틀하죠. 한 방 맞았는데도. 아, 효과 있네. 확실하네. 무조건 있습니다. 효과 이거. 해롱이는 이십 분이 좀 넘게 걸렸어요. 이, 이 정도까지 정신을 회복하는데. 이, 이거는 말벌 집 잡을 때 진짜 효과 좋겠다. 일단 꿀벌한테 올 때 쓰기에는 일단 꿀벌한테 진짜 문제가 어떻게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아까 전에 살짝 한 방 맞았는데 계속 이런 상태거든요. 뭔가 어떤 느낌이냐면 좀 헛구역질하는 느낌이에요. 딱 보고 있으면 왁, 왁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이야. 그 혀나 입이나 이런 모양새를 보면 이게 말벌한테 작용한다는 건 확실합니다. 이제 꿀벌한테 작용하냐 아냐의 문제지. 아, 도망가 도망가 새끼가.
어어, 떨어지다. 어, 어, 간다 간다. 점점 추워지니까 더 안 오네. 해롱이 뱀이 지금 한 마리가 없어졌는데? 해롱아, 죽진 않네 진짜. 오래 가긴 해요 여러분. 이 효과가 되게 오래 가긴 하는데 죽진 않습니다. 해롱아, 네 친구 어디 갔어? 날라갔다. 거의 무조건 날라가요. 이거 맞고 나서는 바, 날라가는데 한 십 초 뒤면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은데. 아, 아니 밑에 떨어졌구나. 저 밑에 있네요 여러분. 아, 얘는 한 방 맞았다고 정신을 좀 차리네 빨리. 그렇지, 다시 올라와 친구, 다시 올라와. 넌 할 수 있어. 출연 동의하십니까? 악수. 거래 디, 딜. 개안하니. 너무 많이 맞았나 해롱이는? 그렇지 친구야, 왔구나. 오케이. 아, 아니네. 아니네, 아니네. 여러분, 얘입니다. 아까 맞은 애. 아까 맞은 애 여기 정신 못 차리고 있네 여기 이미. 아까 한 방 맞은 애. 얘는 그 새로 올라온 애네. 트랩에다 한 마리씩 들어오는구나 계속. 그 지금 얘는 얘가 해롱이 이고 얘가 해롱이 쓰리인 거예요. 그러니까. 아, 이거 효과 확실하네. 한 방 맞았는데도 저러네. 효과가 확실하네. 이거 그러면 그렇게 치면 이 해롱이가 엄청 힘이 좋은 거네. 한 방 맞은 애가 저렇게 뻗는데 해롱이는 거의 뭐 불사신인데? 어우 추워 추워. 벌들아 나가지 마라 좀 새끼들아. 다 쳐 쓰러지려고. 지금 제일 문제가 이 벌들이 낮에 이렇게 햇빛 뜬다고 이렇게 나가버리면 몸이 한 벌들 한 십이 도 아래로 떨어지면 움직이기가 조금 되게 힘들어져요. 그래서 집에 돌아오다가 어, 어, 톡 이렇게 돼버리는 거라. 그래서 이게 나가면 안 돼 지금은 사실. 좀 나가지 말라니까. 엄청 나가네. 아씨. 어? 약벌 새끼 이거 위장, 위장하는 거 무서워? 어, 꿀 버린 것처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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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비한테 들켰죠? 경비한테 들켰죠? 내일 하-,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. 말벌 또 오는지 보고 스프레이 한번 뿌려보고. 그 다음에 해롱이는 지금 여기 있던, 여기 있는 해롱이 일 호 해롱이, 여기 이마 일 호 해롱이, 이마 삼 호 해롱이. 그 다음에 이 호 해롱이는 지금 이미 뻗, 뻗었거든요. 이렇게 놔두면 근데 얼어 죽을 거야. 결국 추워가지고 죽을 거거든요. 응. 삼 호는 그래 확실히 애가 좀 파닥파닥하네. 여기, 여기 이 호인데 여기 삼 호고. 아, 효과 좋은데 이거? 내일은 난 놈들을 좀 맞춰보는 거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마무리 지어봅시다. 해롱아 내일 보자. 자, 다음날이 됐는데 오늘은 온도 자체는 어제보다 살짝 낮은 것 같은데 바람이 덜 불어서 좀 낫습니다. 아, 맞다. 어제 그 해롱이들 새벽에 온도가 한 삼 도까지 떨어졌어가지고 누군지 지금 식별이 안 되는 상태긴 한데 만져보면 알거든요. 만져보면 그, 아, 얘네. 얘, 얘 쓰린 것 같아. 그 촉촉함이 다르거든요. 질감이. 얼어 죽은 거예요, 이거는. 네, 그래서 살충된 건 아닌 것 같고 추운 날씨에 이렇게 좀 젖어 있다 보니까 얼어 죽은 것 같아요.
날아갔다. 정빵을 팍 때릴 수 없네. 이렇게 앉아있으면 빡 이게 되는데, 우, 나는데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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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니까. 나는 애한테 정황, 정방 따라 터졌을 때 효과가 있는지만 봅시다. 기다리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의미가 없고. 여보세요.
응, 아이폰 녹음되는 거 아나, 이제?
어.
아나?
녹음, 녹음된다고 말해주잖아, 근데.
어, 어디서?
통화에서 녹음 눌리면.
얘기해?
이 통화가 녹음됩니다.
어. <laughs>
어, 맞네. 대박이네. 아, 아씨.
어, 이야, 나 끈다.
아.
응. 아, 아, 이 엄청 예민해졌네, 애들이. 내가 근처로 가면 인기척 느끼자마자 바로 도망가. 아, 지금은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엄청 자기를 몸을 사리네. 아, 한 마리만 딱 온다. 한 마리만 딱. 오케이, I'm fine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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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닝닝닝닝닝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어, 정신 못 차리네. 가네. 가긴 갔는데, 가긴 갔는데 정신은 못 차리거든요. 어, 잡아 떨어졌어. 안 날아가네. 어, 떨어졌다. 여기. 효과는 확실합니다. 이거. 이거 무조건 도망은 가. 그리고 이 냄새를 되게 싫어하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이렇게 슬 근처로 가면 이 향기가 좀 나는데 이 향기를 조금 많이 기피하는 느낌은 있어. 오케이. 또 꿀벌도 좋아하진 않습니다, 냄새를. 아, 라카에 그 잉크는 빠지고 그 가스만 남은 냄새라 해야 되나? 벌들이 막 떨어지고 이런 건 없고. 뭐 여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요거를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효과는 확실히 있어요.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금방 또 한 방 맞고, 그 다음에 어제 해롱이쓰리도 한 방 맞았는데도 막 으아 하면 도망가잖아요. 그냥 그 정도 효과만 있어도, 그러니까 공격성을 잃는 효과만 있어도 되게 좋은 거예요, 사실. 그래서 요거를 드론 같은 데다가 연결해가지고 말벌 집에다가 그냥 쌓아서 그 다음에 말벌 집을 제거한다거나 이렇게 해도 충분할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높이라면 그냥 입구 쪽에 삭삭삭삭 뿌려가지고 말벌들 못 나오게 하고 봉다리로 그냥 담아도 충분히 효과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좀 아껴놨다가 다음 내년에 또 말벌 오기 시작하면은 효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구월달 이럴 때 많이 올 때 쭉 입구에 뿌렸을 때 어떤 효과를 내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요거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면 외국어 능력자분들께서 이제 글을 올려주시니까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또 정확한 이거에 대한 설명, 뭐 이름이나 이런 것들도 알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